와, 핏불이다!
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
지금 변신.
이번에 신도에서 또 업데이트가 되어서 새로운 혈귀가 등장을 했습니다. 총 두 가지의 혈귀가 나왔는데, 한 가지는 이제 하시라마 각성이라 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미츠키라고 하는데, 이것도 확률이 0 9대1인데 한번 미츠키 혈귀부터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첫 번째 스킬 한번 허공에 써봐요.
알겠어요.
뭐야? 뭐 전기쟁이야 미츠키?
뭐
오, 아, 뭐 채찍같이 날리네.
오, 손에서 뱀이 나왔어요.
21,000이 뱀이었어?
손에서
오케이, 그럼 두 번째 스킬. 뭐야? 이게 진짜 뱀인데?
뱀이다. 오,
응?
원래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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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
뭐야? 가만히 선생님. 아, 뭐야? 맞으면 이래 되는 거구나. 아, 그래. 아, 뱀 있네. 몸에. 오. 아, 요렇게, 뱀이 이렇게 나오는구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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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스킬. 뭐야? 오, 뭐야?
오,
오, 오, 뱀 나오고 이렇게 소환, 그거 하네. 잠깐만, 다시 써봐요. 이거 왜, 어디 갔어?
아니라서 저기로 갔어요. 우리 두 분이
그냥 뱀 이렇게 나오고 끝나는 거구나.
그럼 각성도 못 봐요, 그러면?
각성, 뭐야. 아, 이건 뭐 변하는 거 아무것도 없네?
네.
뭐야. 손에서 뱀 나오는구나. 다시. 계속해봐요. 뭐야. 데미지 세네? 13,000씩 들어가면은?
아,
오, 나쁘진 않은데, 이거 개센데? 맞으면 독 걸리네, 또. 야, 이거 좋은데? 오케이. 그 다음에 각성 C, 오, 뭐야.
어, 가까이 가면은 맞아요.
우와. 입은 5,000씩 들어갔다가 나한테 뭐 어떻게 때려봐요, 그럼 또. 독 데미지 14,000씩 들어가고 또 5,000씩 이렇게 들어가고. 아, 데미지는 그래 나쁘진 않은데?
공기 꺼낼까요?
오, 뭐야. 오, 왜 이렇게 빠른데, 이거?
어,
개 빠르네? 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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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 다음에 됐고, 그 다음에 Q 스킬.
없네요.
아, 그거야?
아, 내가 돌아왔다.
우클릭 Q가 그냥? <laughs> 아, 우클릭 Q, 이것도, 이건 좀 별로네. 희한하네. 스킬이 좀, 170분의 1 애매하긴 애매한데, 그러면은 이제 PVP를 한번 해봐야지. 오케이. 그러면 이번에 PVP를 해볼 텐데, PVP는 이제 150분의 1 전생안이랑 지금 이제 170분의 1 이제 미츠키 요거랑 한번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시 돌아왔어요, 해설자가.
해설자? 해설 잘하세요.
네.
이제 말 쉬면 안 돼. 됐다.
아, 말 쉬면 안 돼요?
시작했습니다.
시작했다, 시작했다. 아, 뱀 먼저 날아가고요.
음,
아, 계속 맞아줘요. 아, 속박 걸렸어요. 아, 저거 뭐죠?
몰라요.
스킬 이름 몰라요. 뱀한테 잡혔어요. 독 날라가요. 이름,
이제 왜 가만히 서 있노?
아, 지금 버그 걸렸어요.
버그 걸렸대요.
아, 뭐.
아, 핏불님이 한번 보여주시죠. 1대1은 이렇게 하는 거다.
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자, 1대1 이렇게 하는 거지.
아저씨, 아.
너 내려와봐.
<laughs>
자, 1대1 내가 가르쳐주지, 한수.
아, 진짜.
자, 시작하지. 자, 3, 2, 1, 고!
에, 두, 뭐,
쫙 해서, 자, 눈가리를 쓴다면 말이지. 아, 뭐야. 눈가리 왜 안 나오노? 아, 써준 상태였구나. 여기서, 자, 그거 갑니다. 자, 이러면 나 보여?
뭐예요?
안 보이지? 어쩌면 좋지? 안 보이지?
어디 가지?
어디 갔지?
어디, 어디 갔지?
어디 갔지?
어디 갔지?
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이거 방어, 방어, 방어.
자, 이러면서, 자, 진실의 방으로, 오, 숨었습니다. 그러면 난 도망갑니다. 자, <laughs> 이렇게 해서, 이러면 나는, 으아! 이야! 도망갑니다. 그러다가, 이제 요걸 한 대 때리는 거지. 우와! 또 스킬이 씹혔습니다. 그러면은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입냄새, 프레스.
자, 이러면은 내가 다시, 자, 이렇게. 오, 좋았어, 좋았어.
어디 갔지?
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어디 갔지?
안 보이지?
<laughs> 어디 갔지?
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어디 있지? 어디 있지?
안 보이지?
어디 있지? 어? 나 뭘 본 거지?
진실의 방이다!
아.
이렇게 게임을 하면 되지. 와, 내가 다 이겼어. 자, 최종 승자는 핏불입니다.
아, 한수 배웠습니다.
<laughs> 자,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새로 남은 이제 뭐 아까 하시라마 각성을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고, 그럼 안녕. 와씨.
I don't understand why you.